What's up 유튜브, 안녕하세요, 반스입니다. 오늘도 많은 미녀분들을 아주머니로 만들 거예요. 바로 보시죠. Let's get it! 저 죄송한데 지금 몇 시예요? 제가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서.
4시 48분.
4시 48분이요? 네. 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저 혹시 여기 편의점이 어디 있어요? 근처에 편의점?
편의점? 편의점은 없는 것 같고 뭐 사실 이거 저기 위쪽에 가시면 있어요.
네. 이거 어디서 샀어요, 이거?
계단 위쪽 올라가시면.
계단 위에?
네네네.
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저희 혹시 여의나루역이 어디예요? 역 지하철?
저기 저 끝으로 가시면
계속 가야 돼요?
네, 한참 가셔야 돼요.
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들. 아, 아주머니 아니에요?
저희 중학교 졸업한 지 며칠 안
네. 아, 중학교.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. 저기 지하철이 일로 가야 지하철이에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저기 죄송한데 혹시 여기 가까운 지하철역이 어디 있어요? 지하철역?
여기 완전 쭉 걸어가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여의나루역 있어요.
네. 이쪽으로 쭉?
네, 완전 쭉 가야 돼요. 사람들 많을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더 가까운 역이 이쪽, 얘 제일 가까운 데예요?
네, 제일 가까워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<laughs>
근데 우리 지금 20분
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네. 날씨 너무 좋아. 날씨 너무 좋은데? 진짜? 바람을 좀 느껴, 이거. 저 죄송한데 지금 몇 시예요? 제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.
3시 28분이요.
3시 28분이요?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네. 죄송한데 혹시 지금 몇 시예요? 제가 배터리가 다 돼서.
4시 36분.
아, 감사합니다, 아주머니. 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저희가 사실은 유튜브 촬영팀이거든요. <laughs> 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니.
죄송해요. 저희가 너무, 너무 욕을 했어요.
아, 저희가 뭐 이 컨텐츠가 욕먹는 컨텐츠예요, 지금.
아 진짜 어떡해. 저희 나 입 벌리.
아니야.
어쩐지 좀 웃고 계시더라고요.
그래서 아니 웃음 참는 것 같으셨어요. 그래서 진짜 저희 진짜
아, 죄송해요. 진짜 저희 아줌마 아주.
아니, 제가 왜냐면 욕먹을 짓 했어요.
아니.
왜냐면
아, 저희가 진짜 욕을 해버렸어요.
아니, 저
어떡해요? 아 진짜 죄송해요. 어떡해요? 아 진짜 죄송해요.
너무 놀라셨죠? 죄송해요. 아, 완전 발끈하시더라고요.
아, 쪽팔려.
제가 저 여기 바로 앞에.
어디요?
여기 일직선. 저희
아줌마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요.
진짜 농담, 농담, 농담. 그러니까 딱 봐도 젊어 보이는 분들한테 이렇게 했는데 하필 딱 이분이 주워 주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컨텐츠가 젊은 여성분들에게 아주머니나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저희가 유튜브 runandrun이라는 채널인데 이렇게 두 분 리액션이 너무 재밌게 나와서 <laughs> 보이세요?
네.
초록 색깔?
네네.
아, 저분이 카메라맨이시거든요. 이제 저희가 유튜브 runandrun이라는 채널인데.
아, 네.
아, 저 뭔지 알아요.
진짜요?
뭔지 알아요. 그 실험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 채널에 한번 나와주실 수 있어요?
네.
아, 괜찮으세요? 아, 죄송해요. 맞아요. 죄송해요. <laughs> 저희가 오늘 <laughs> 젊은 여성분들한테 이렇게 아줌마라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일지 찍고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저희가 유튜브 runandrun이라는 채널인데 이렇게 두 분 runandrun이라고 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그래서
어디서 찍고 있어요?
지금 저기.
와.
<laughs> 저기 검은색이 카메라예요, 저기. <laughs> 하얀색 모자 쓰신 분 보이세요?
아, 네.
저기서, 예, 저기서. <laughs> 너무 죄송해요. 저희가 오늘 이렇게 실험 카메라, 이렇게 몰래 카메라 촬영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<laughs> 컨텐츠가 <laughs> 이렇게 리액션 하시는 거 너무 유쾌하게 리액션 해주셔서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을까요? 네. <laughs> 괜찮으세요? 너무 죄송해요. 농담이니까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무조건 시청해주세요. 안녕! 아줌마들.